한 번씩은 조금 준비를 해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저것 생각하시다가 준비해 보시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준비를 어차피 할 거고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이 조금 드신다면 학교 다니면서 조금 준비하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제가 학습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지만 공무원 공부가 뭐 6개월, 3개월 안에 끝낼 수 있는 그러한 공부가 아니거든요.
네.
뭐 토익 3개월, 6개월 안에 끝난다 뭐 그런 식의 공부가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것들을 점점 점점 넓혀가는 공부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학교를 다니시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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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음. 음.
그래서 대학생들이라면 취업이 안 된 다음에 이거를 결정하시는 것보다는 좀 더 발빠르게 학교 다닐 때 2학년 때 3학년 때 한번 해봐야지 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거나, 그리고 나서 괜찮은데 싶으면 1년 정도 휴학을 하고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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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히 4학년 돼서 바쁘고 이제 막 남들 취업 준비하는데 공무원 준비한다 그러면 또 마음이 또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차라리 시작하실 거면 좀 더 빠르게 2학년 때나 3학년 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온라인 강의나 이런 것들을 한 번에 <laughs> 결제해가지고 그 많은 강의들을 다 듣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접근하시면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힘드실 거고, 그죠?
예. 네. 음. 음.
학교도 바쁘고 친구들도 만나야 되는데 그 마음 다 알아요.
네.
그래서 이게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는 좀 라이트하게 접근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문법이나 이런 거를 파고들기보다는 독해.
음.
그래도 고등학교 때 대학 가기 위해서 독해 공부는 조금 조금 하셨잖아요.
그쵸. 예.
그러한 기억들도 있고, 아무래도 대학 수업을 듣다 보면 영어 수업을 꼭 듣게 되니까 문법이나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독해 쪽에 좀 초점을 맞춰서 연습을 차근차근 해보시는 게 영어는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제가 항상 영어에서 강조드리는 거지만 단어.
음.
독해를 안 하실 거면 대학교 때 단어를 빨리 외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결제한 다음에 막 이거 안 들으면 스트레스 쌓이고 내가 뭐 했나 싶고 괜히 또 그래서 이거 계정 넘기고 그렇게 하시지 말고 라이트하게 EBS 보면 한능검을 준비할 수 있는 강의, 한국사 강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렵게 공무원 공부를 먼저 정복하자 이렇게 하기보다는 한능검으로 조금 조금씩 한국사를 공부하면서 내가 한국사에 대한 기본적인 틀을 닦은 다음에 공무원 공부를 하셔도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많이 해보셨겠지만 문학, 비문학 지문들, 어려운 문법이나 이런 거 먼저 접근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로 한두 권 사서 시간 나실 때마다 조금 조금씩 풀어보는 것들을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요.
네.
섣부르게 직렬을 정하지 마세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더욱더요. 왜냐면 이제 직렬을 정하면 그 직렬에 맞는 과목 두 과목을 무조건 공부해야 돼요.
아,
이거를 섣부르게 공부했는데 잘 안 되거나 바꾸고 싶을 때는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많거든요. 물론 이제 공통 과목이라고 하기엔 지금은 좀 그렇지만 국어, 영어, 한국사 모든 직렬의 기본이 되는 이 과목부터 먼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일 듯 싶습니다.
예, 예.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